네, 이제 첫 번째 절 String 클래스에 대해 의 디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절에서 배울 내용은 String 클래스가 어떤 효용이 있는지, 두 번째로 String 클래스를 어떻게 디자인할 것인지, 그리고 이후 함수 클래스 정의에 필요한 기본적인 내부 함수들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에서 제공하는 String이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C++에서의 String은 원칙적으로 null terminated character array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캐릭터라는 것은 하나의 문자를 나타내는 데이터 타입이죠. 네, 한 바이트의 크기인데요. C++에서의 String은 이런 캐릭터들이 연속돼서 저장된 것이다. 그리고 그 끝은 null로 이루어진다. 여기 밑에 그림이 있습니다. 보면 이제 이렇게 이 하나가 이제 캐릭터 타입인데요. 이런 캐릭터가 연속해서 저장되어 있는 array고 이 String의 끝은 null, 0이죠. 값 0으로 끝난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일 앞부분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 캐릭터 포인트로 가리키고 있죠. 그런데 이런 C++의 String은 아주 단순한 구조인데 그로 인해서 약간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먼저 가장 큰 문제점은 사용자가, 즉 프로그래머가 메모리를 할당하고 해제하는 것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 이렇다 보니까 그런 문제 생기겠죠. 뭐 메모리를 할당을 했는데 해제를 하지 않아서 메모리가 낭비가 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String에 대해서 잘못된 사용에 대해서 방어책이 없습니다. 그리고 String 조작이 굉장히 불편하다는 것이죠. 밑에 이제 예제 소스를 보면서 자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STR이라는 캐릭터의 포인트를 정의를 하는데 캐릭터 포인트를 정의하는데 먼저 보면 캐릭터 15개짜리 array를 new로 만들죠. 이렇게 15개짜리 메모리 공간을 만들어서 PSTR로 앞에 가리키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메모리를 String을 저장하기 위해서 메모리를 사용자가 할당해야 되는 문제가 있죠. 결국 나중에 이 메모리를 지울 때도 delete 문을 써서 PSTR을 여기가 가리키고 있는 메모리를 사용자가 직접 해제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걸 빼먹게 되면 15바이트의 데이터가 메모리가 낭비가 되는 것이죠. 아무 사용 없이.
그리고 이제 이 pstr이라는 이 메모리 공간에 old string이라는 값을 넣으려면 이런 string copy, str copy라는 함수를 써서 해야 됩니다. 이런 것도 상당히 좀 불편한 면이 있죠. 그리고 이 array는 15, 즉 0부터 14까지의 인덱스를 가지는 유효한 공간이 있는데 만약에 pstr의 15번째, 15번째란 말은 여기까지인데 여기를 가리키는 것이죠. 여기에다가 어떤 값을 a라는 값을 지금 넣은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할당하지 않은 메모리 쪽에 값을 넣었기 때문에 메모리 fault 에러가 발생하죠. 이렇게 잘못 사용한 것에 대해서 대책이 없다는 것이죠. 바로 에러가 나버리니까요. 또 그 다음 예를 보면 이제 String 조작의 불편함을 보여주기 위한 것인데 이 String 조작의 불편함의 예로서 두 개의 String을 더하는 것입니다. 지금 pstr에 old string이라는 문자가 들어가 있는데 문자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and new string이라는 문자를 더 추가를 하려고 그러는 것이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개의 String을 다 담을 수 있는 크기, 뭐 대략 30 정도로 봤을 때 이 30 정도의 크기를 먼저 할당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새로 할당된 메모리에 먼저 앞에 들어갈 String, old string을 카피한 다음에 strcat이라는 concatenation 약자인데요. strcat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pnew 뒤에 이런 String을 붙이도록 이런 세 가지 스텝을 거쳐야 하는 아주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뭐 그거에 떠나서 메모리를 또 할당해야 되고, 그죠? 또 해제해줘야 되고 이런 불편한 점이 있죠. 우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String 클래스는 바로 이런 불편한 점을 깔끔하게 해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String 클래스를 만드는 어떤 디자인 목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첫째는 앞에서 말했던 C++ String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문제점 중에 큰 것 중에 하나가 메모리 할당에 대해서 사용자가 직접 해줘야 되는데 할당과 해제를 메모리 할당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도록 한다 하는 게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잘못된 String 사용에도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해준다. 세 번째는 편리한 String 조작 함수를 제공하겠다. 그리고 네 번째로 직관적인 연산자들을 제공하겠다. 더하기나 비교 연산자 혹은 이제 assignment 같은 직관적인 operator들을 제공하겠다는 것입니다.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시죠. 여기 지금 블럭이 시작되고 블럭이 끝나는 부분이 있는데 String 클래스로 String이라는 타입으로 str을 정의했습니다. 이 str에 어떤 문자를 대입을 하려면 그냥 str은 old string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편리하게 값을 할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그 array의 범위를 넘어가는 그런 메모리 fault 에러가 있었죠. 아까 어디냐면 네, 이런 문장에 대비되는 것인데요. 보면 str에 뭐 15번째 인덱스에 a를 넣어라. 뭐 이렇게 잘못된 사용에 대해서 에러 잘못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경우 set at이라는 함수 안에서 인덱스 체크를 해서 15번째 값이 없다. 15번째는 유효한 메모리가 아니다 라고 판정되면 어떤 사용자가 처리할 수 있는 에러 메시지를 발생하게 해서 에러에 대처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concatenation 문자열 합병인데요. Str에 현재 지금 old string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는 이라는 연산자를 이용해서 new string을 더하는 아주 이렇게 한 줄로 끝내버리는 간편한 String 조작을 가능하게 해주자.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진 str string은 이 블록이 끝날 때 여기서 자동적으로 destruct가 호출돼서 메모리가 할당이 되도록 자동적으로 destruct에서 해제되는 이런 편리한 String 처리 클래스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String 클래스의 어떤 특징들, feature들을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그 MFC의 C string과 상당히 유사한 이름들을 썼습니다. 아주 다양한 생성자들을 제공하겠다. 이런 것은 이제 다양한 타입으로부터 이 String 데이터 타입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본 함수들, 이런 getLength나 empty, getAsset 같은 기본 함수들을 제공하겠다. 그리고 String 조작을 할 수 있는 concat, 뭐 mid, left, right 이런 것들은 이제 substring을 가져오는 함수들이죠. Trim류의 함수들을 제공하겠다. 그리고 다양한 operator들, 이와 같은 operator들을 제공하겠다.
그리고 검색과 치환, 이것도 상당히 많이 쓰이는 것인데 find, find no case, 이런 케이스를 따지지 않는 검색, replace 등과 같은 함수들을 제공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 토큰 처리, C++에서는 strtok라는 이런 API를 이용해서 이런 걸 처리하는데요. getToken이라는 String 클래스의 한 멤버 함수를 만들어서 아주 쉽게 토큰 처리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넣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본격적인 제작에 들어가기 앞서서 String 클래스의 어떤 골격을 만들어 보자 라는 것이 이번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먼저 String 클래스는 이와 같이 헤더에 정의되겠죠. 그래서 이 헤더에 정의된 내용을 보면 크게 protected, 즉 보호되는 부분에 비공개 부분이죠. 비공개 부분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 m_p buffer라는 실제 string을 저장할 C++에 native하게 제공하는 이런 string을 저장하기 위한 이런 m_p buffer라는 데이터 멤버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을 요거 하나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 이 세 개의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는 내부적으로만 사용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즉 init이나 clear, copy 같은 아주 기본적인 동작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것이고, 그 외에 이제 public 공개 부분에는 아까 앞에서 features에서 봤던 그 constructor나 destructor들, operator들, 그 다음에 기타 멤버 function들의 정의가 이렇게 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 init이나 clear, copy 이 세 가지 함수가 어떻게 정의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it이라는 함수는 이 string의 유일한 데이터 멤버인 m_p buffer 이것의 값을 0으로 초기화를 시켜주는 겁니다. 초기화를 시켜주지 않으면 뭐 어떤 값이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init이라는 값은 깨끗하게 0으로 초기화를 시켜주는 것이다. 그 다음에 clear라는 것은 어떤 string의 객체가 이런 메모리 공간을 할당하고 있을 때 이 할당된 메모리를 날려버리는, 해제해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 m_p buf가 값이 유효하면, 이런 얘기는 null이 아니면 얘기죠. null이 아니다는 얘기는 어떤 메모리 공간을 할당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할당이 되어 있으면 m_p buf의 값을 지워버린다. 즉, 이 공간, 할당된 메모리를 해제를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init을 부르죠. Init은 아까 말했듯이 p buffer 값을 0으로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clear는 이 String object가 가지고 있는 메모리를 해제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로 copy라는 함수는 무엇이냐면 인자로 이제 어떤 그 C++의 native string을 받습니다. character array를 받는데요. 받아서 이 내부에 있는 m.p 버퍼로 값을 복사하는 것입니다. 그 외부에서 어떤 string을 받으면 이 내부의 것으로 카피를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먼저 이제 이 값이 들어온 값이 일단 null이 아니겠죠. null이 아니라는 얘기는 유효한 값이면 이렇게 들어오는 것인데 먼저 이 들어온 값의 길이를 String의 길이를 먼저 얻고 그리고 이 길이만큼 새로 메모리를 할당을 해야겠죠. 네, 새로 메모리를 할당을 하고 할당하는데 길이 더하기 1입니다. 이 더하기 1은 무엇입니까? 네, null이 저장될 공간이죠. 더하기 1만큼 p 버퍼를 메모리를 할당한 다음에 p 버퍼가 유효한 값이면, 즉 메모리 할당에 성공을 했으면 LPSZ 값으로부터 m.p 버퍼로 이 실제 안의 내용을 str copy를 통해서 복사하는 것입니다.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카피라는 것은 결국 인자로 들어온 이런 문자열을 String 객체의 m.p buffer 이 메모리를 할당해서 이게 내용을 복사를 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후 이제 여러 가지 constructor나 destructor, operator나 member function들에서도 이 세 가지 내부 함수들은 빈번하게 사용될 것이기 때문에 이것들의 이름과 그 의미를 정확하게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String 클래스의 실제로 만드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